이스라엘 백성들이 간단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향으로 돌려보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사를 하다가 중간에 멈췄습니다. 공사를 멈추고 뭐 했을까요? 자기 집을 짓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하지 않겠어요? <laughs> 어디서 잘 거예요? 어디서 생활할 겁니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예요. 우리 집부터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성전을 세워야죠. 내가 잘 곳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 돌아가 봤더니 옛날에 내가 살던 집이 그대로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요. 내가 일할 곳도 있어야 되고 내가 머무를 공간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집을 세우고 있고 하나님은 성전을 지으라고 하는 이 백성들과 하나님의 요구가 지금 충돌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여러 가지 말씀들이 지금 담겨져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 성전 짓는다고 또는 성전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 뭐 영광을 덜 받고 영광을 받고 그래요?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럼 하나님 성전을 지으라는 얘기는 뭘까요? 뭘 보고 싶은 걸까요? 명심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첫 번째가 되길 바랍니다. 몇 번째요? 첫 번째. 제 동기 목사님이 아내와 데이트를 하다가 문득 갑자기 농담이 생각나서, 농담거리가 생각나서 아내한테, 그 음료를 먹고 있는 아내한테, 여보, 내가 세상에서 당신을 두 번째로 사랑해. 그랬더니 반응이 어땠을 것 같아요? 어머, 자기야 너무 로맨틱하다 그랬을 것 같아요. 수많은 여자들 있잖아요. 그 중에 두 번째라니까요. 반응이 어 로맨틱해 역시 이래요. <laughs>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그 목사님이, 아니 첫 번째는 하나님이라고. <laughs> 두 번째는 당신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농담인데 만약에 농담이어서 그렇지, 만약에 여러분의 그 아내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내가 이 세상, 이 세상의 여자들 중에서 당신을 두 번째로 사랑해. 이 세상 여자들 중에서, 전 세계가 아니라 여자들 중에서 내가 당신을 두 번째로 사랑해. 아, 중간에 어머니가 있나요? 첫 번째가. <laughs> 두 번째로 사랑해. 그러면 여러분 반응이 어떻겠습니까? 어떤 걸이야 이렇게 물어보겠죠.
딱 이, 이 느낌이 어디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느끼는 감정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세 번째, 하나님 네 번째, 하나님이 다섯 번째 이러면 만족할 만하지 않겠어요? 하나님 그 정도면 되지 않겠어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느끼는 감정은 두 번째도 안 돼요. 세 번째도 안 됩니다. 네 번째도 안 돼요. 몇 번째야 되는 거죠? 첫 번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오늘 본문에 여호와의 성전을 짓지 않고 자기 집을 짓고 있는 이 모습이 딱 하나님 몇 번째예요? 첫 번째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냐면 성전이 몇 년 동안 지금 중단됐냐면 십육 년입니다. 몇 년이요? 십육 년. 그 여러분의 자녀가 어, 어서 오세요. 어, 존재감을 무시하려 해도 무시할 수가 없네. <laughs> 아니, 걸어오는 것도 <laughs> 날 좀 봐요. <laughs> 귀엽습니다. 십육 년. 여러분 그 열여섯 살 자녀를 둔 분이 있으신가요? 십육 년. 열여섯 살. 열여섯 살이면 중삼인가? 십사, 십오, 십육, 그죠? 민서네요, 그죠? 이 자라나는 동안, 이 자라나는 동안 십육 년 동안 성전이 방치돼 있어요. 여러분 말이 방치죠. 여러분 건물 일 년만 아니 뭐 한 달, 두 달만 방치돼도 거기선 더 이상 못 살아요. 집이 아닙니다. 이해가 되시죠? 십육 년입니다. 십육 년이면 그 건물은 손대기도 무서울 정도로 거의 공포체험 아니면 못 가는 그런 장소가 돼버린 거죠. 흉물스럽다라는 표현을 써요. 이거 성경에서 많이 안 쓰거든요. 흉물스러워졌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제가 그, 그 이제 사람이 이사 갔는, 이사 간 게 아니고 그 버려진 집이죠. 버려진 집에 한번 제가 그 찾아가지고 저희 그 대학생 학생들끼리 거기서 이제 그 약간 그 저희 교회 말고요. 대학교에서 그 귀신 이제 이런 담력 테스트 같은 거 하려고 찾아봤는데 가봤더니 거기서 못 자겠더라고요. <laughs> 일 년 좀 남짓하게 됐는데 뭐 건물이 무너진 건 무너졌고 딱 봤는데 이거 몇십 년 된 것 같은 거예요. 방치된 게. 그래서 얼마나 오래됐는지 찾아봤더니 일 년밖에 안 됐어요. 물어봤더니 일 년 정도밖에 비어있지 않았대요. 근데 잘 수도 없고요. 뭐 치우려고 했더니 이거는 그 행사하는 날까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완전 버려진 게 그런 느낌이에요. 성전이 짓다 만 거야. 아직 완공도 아니라 짓다 만 거야. 아직. 아마 건, 그 기초만 놓다가 끝났겠죠. 그러면 여러분 거기다 다시 위에다 쌓을 수 있어요? 다시 무너뜨리고 다시 쌓아야 돼. 십육 년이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첫 번째가 아닌 거예요. 누가 어딜 보더라도 첫 번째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성전은 방치돼서 흉물스럽게 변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하고 있냐면 자기 집을 짓는데 편백집이라고 하죠. 편백집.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게 어떤 어떤 집이냐면 이제 그냥 일반적인 집이 아니라 호화로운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은 가구, 좋은 나무, 좋은 인테리어. 그러니까 그들의 집은 점점 점점 괜찮아지는 거예요. 근데 세월이 지나갈수록 그들의 집은 점점 점점 괜찮아지는데 세월이 지나갈수록 하나 여호와의 집이라고 하는 성전은 점점 점점 흉물스러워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서 보냈는데 제 생각에 그래서 나라를 독립시키시진 않은 것 같아요. 하나님이 첫 번째가 아니어서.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멸망할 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멸망할 때도 무슨 문제 때문이냐면 하나님이 첫 번째가 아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닙니다. 제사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가 아니어서 그래요. 어느 상황까지 발생하냐면 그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직전에 요, 요, 요시야 왕 때, 요시야 왕은 괜찮은, 그래도 좀 괜찮은 왕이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왕이 되고 나서 성전을 보니까 성전이 막 허물어져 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건물 일 년, 이 년만 방치해놔도 막 여기저기 금가고 보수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오랫동안 방치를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 요시야 왕이 성전을 수리해라라고 명령한 거예요. 근데 성전, 성전을 수리하다가 우연찮게 뭘 발견하냐면 율법책을 발견해요. 이해가 되세요? 율법책을 지금 발견하려고 발견, 찾으려고 찾은 게 아니라 성전을 수리하다가 발견한 거예요. 얼마나 방치돼 있었는지. 그리고 그 율법책을 읽어보니까 자신들이 그동안 너무 잘못한 거죠. 그래서 요시야 왕이 그때 무슨 운동, 개혁 운동을 일으켜요. 다시 하나님께 말씀으로 돌아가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씀을 읽어주죠. 백성들이 회개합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첫 번째에서 다시 또 밀려나는 거예요. 이 문제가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결국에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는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닙니다. 제사에 안 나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첫 번째가 아닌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안심하고 구원을 받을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꼭 이스라엘 백성들 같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믿었던 이스라엘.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할례받은 백성이다. 자신은 구원의 백성이다 라고 얘기했던 그 이스라엘. 똑같지 않습니까? 제사를 안 드리지 않았어요. 항상 드렸습니다. 예배를 항상 드렸어요. 지금의 우리와 똑같죠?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자신, 그들이 그들 자신을 평가하는 것과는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육 절에 뭐라고 하냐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니라 라고 얘기하죠. 그거 뭐, 한, 뭐 한다고요? 다 헛수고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구 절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불어버리면 끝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불어버리면 그거 다 끝이야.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돈이 많다가 돈이 많다가 그래도 넉넉하게 살다가 나라가 하나님께서 이거를 바벨론에게 딱 넘겨주니까 그들이 뭐가 돼버리죠? 순식간에 자기, 자기들이 갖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다 쓰레기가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네 경험해보지 않았어? 너네 경험해보지 않았어? 그런 것도 다 쌓아봐야 내가 후 한번 불어버리면 끝이야. 너네 인생을 책임져주지 않아. 너네 삶을 책임져주지 않아. 내 바람 한 번이면 그 모든 거 다 끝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경고하는 거죠. 여러분 아우구스티누스 아세요? 아우구스티누스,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어디서 들어보긴 했죠. 이 사람이 그 교부 중에 한 사람입니다. 유명한 사람이에요. 신학생들에게만 <laughs> 유명한 사람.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가 자신의 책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죄라고 하는 것은 죄라고 하는 것은 순서를 바꾼 사랑이라는 거죠. 순서가 바뀐 거예요, 사랑이. 그것을 죄라고 얘기했어요. 사단은 우리를 항상 어떻게 공격하면 교묘하게 공격해요. 교묘하게. 그래서 뭐라고 우리를 설득하냐면 하나님 두 번째도 괜찮아. 세 번째도 괜찮아. 너 신앙생활 안 하는 거 아니잖아. 너 예배 안 드리는 거 아니잖아. 너 제사 안 드리는 거 아니잖아. 너 할례 받은, 안 받은 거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 정도면 괜찮지 않아? 이렇게 우리를 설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싸움은요, 바로 이 싸움입니다. 다른 것에 있지 않아요. 바로 이 싸움이에요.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세우려고 하고 그 첫 번째에서 지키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싸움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안 섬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겼어요. 하나님께 제사했습니다. 우리랑 똑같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요. 하나님의 아픔은 모릅니다. 하나님의 고민은 몰라요. 하나님의 안타까움과 그분의 슬픔과 그분의 분노하는 마음을 전혀 모릅니다. 그냥 성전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왜 몰랐을까? 하나님이 내 삶의 첫 번째가 아닌 거예요. 내 모든 우리 사람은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동시에 생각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첫 번째 정신이 팔리면 두 번째가 뭘 생각하는지, 세 번째가 뭘 꿈꾸는지, 네 번째가 뭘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첫 번째 매몰되다 보니까. 그래서 모르는 거죠. 하나님이 내 삶의 첫 번째가 아니어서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하고 있는 실제 영적인 싸움이죠. 하나님을 첫 번째로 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이 뭐예요? 우상이. 하나님이 그 우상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우상이 뭡니까? 하나님을 두 번째로 놓으면 내 삶의 두 번째로 하나님을 놨어요. 그럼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가 있다는 얘기죠. 그 첫 번째가 뭐가 됐든 우상이 되는 거예요. 영적인 간음이라고 표현하죠. 영적인 바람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소개할 때 그런 상태에서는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로 귀환의 시대에서 신앙을 세우는 것이 가장, 그때 당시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전을 세우는 거였습니다. 뭘 세우는 거였다고요? 성전을 세우는 거예요. 무너진 성전을 세워야 제사도 드릴 수 있고요. 무너진 성전을 세워야 그들이 염원했던, 염원했던 그 하나님을 향한 예배, 하나님을 향한 찬양, 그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럼 지금의 시대는 어떠합니까? 지금은 예배당이 없어요? 예배당 여기 다 지어져 있잖아요. 예배가 없습니까? 예배 다 있습니다. 지금 예배당을 세우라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 예배를 세우라는 게 얘기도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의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신앙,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세우는 것, 우선순위를 세우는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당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세우는 것, 자기 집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을 첫 번째로 세우는 거였어요.
내 삶의, 내 신앙의 첫 번째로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세우는 게. 그럼 지금의 시대에서는 무엇일까요? 고민해 봐야겠죠. 지금의 시대는 뭘까? 하나님을 첫 번째 다리, 다, 첫 번째 자리에 두기 위해서, 내 삶에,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첫 번째 자리에 두기 위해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아마 지금의 시대는 그럴 거예요. 못 먹어도, 못 벌어도, 부유해지지 않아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 굶주린 시대 아니잖아요. 그죠? 포로로 끌려간 시대도 아닙니다. 일제강점기 시대도 아니에요. 굶어 죽거나 약이 없어서 죽는 그런 시대도 아닙니다. 풍요로운 시대죠. 그러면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어떤, 어떤 삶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첫 번째 자리에 올리는 삶인가? 아주 단순합니다. 만족하는 것이죠. 누구로요? 예수 하나로 만족하는 거죠. 못 먹어도 못 벌어도 부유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안 돼서요. 이게 안 돼요. 한국 교회가 이게 안 돼요. 왜요? 그 전까지 우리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복받는 신앙, 뭐죠? 기복주의. 기복주의. 기복주의를 떨쳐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코로나가 왔을 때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아니 한두 군데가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무너졌어요. 하나님은 두 번째라서요, 세 번째라서, 네 번째라서 하나님은 없어도 살 수 있어요. 근데 돈은 없으면 못 살아요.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은 없어도 살 수 있어요. 두 번째니까, 세 번째니까. 근데 첫 번째는 우리가 돈인 거예요. 첫 번째는 다른 거예요. 그거 없이는 못 살아요. 코로나 시절을 지나면서 그동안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으로 했던 모든 하나님이 내 주인이십니다. 내 첫 번째십니다. 하나님 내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 나 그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이거 다 거짓말이었던 거 들켰습니다. 다 들켰어요. 한국 교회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집을 짓는데 먼저였고 자기 집을 세우는데 먼저였어요. 그렇다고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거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한 번도 제사가 끊인 적이 없어요. 계속 제사는 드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 몇 번째였다고요? 때로는 두 번째, 때로는 세 번째, 때로는 네 번째. 이랬다라고 하는 거예요.